안녕하세요. 에스비에스 꾸러기 탐구생활 캡틴입니다. 캡틴이 여기 나온 이유는 바로 아주 특별한 선물을 드리기 위해서인데요. 그 선물은 바로 치킨 쿠폰! 강이나 산이나 들에서 생물을 탐구하다 보면 정말 다양한 생물들을 만나게 되죠. 그런데 아무리 인터넷을 검색해보고 아무리 스마트폰을 검색을 해봐도 모를 때가 있거든요. 자, 이럴 때 해결할 수 있는 방법! 바로 국립생물자원관 박사님들께 여쭤보면 된다는 사실. 자, 방법은 간단합니다. 자연에서 생물을 발견했다. 바로 찰칵 찰칵 동영상 촬영 주민! 촬영을 한 뒤 국립생물자원관 인스타그램을 팔로우한 후 하이라이트란에 이웃집 야생생물을 확인하세요. 양식에 따라 궁금한 생물을 인스타그램 디엠으로 문의하면 됩니다.